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너무 멋있다. 멋있다.
나?
어, 어, 어.
나?
<laughs> 뭐가 배니?
너무 근접사 아닙니까?
<laughs> 아, 자.
얼빡. <laughs> 모공까지 보일 것 같은데.
원래 이런 게, 그쵸?
그쵸? 우와, 진짜 얼빡이네.
<laughs>
뭐 하는 겁니까?
아, 여기 얼빵샷을 초근접샷으로.
초근접샷으로.
이렇게?
예. 아, 근데 너무 예쁘다. 난 갈대가 이렇게 예쁜 줄 몰랐어. 망냉이들. <laughs> 안녕.
오늘의 새로운 카메라?
아하, 이게 더 이쁘게 나와.
아, 진짜?
어.
좀 근접사.
<laughs>
아, 저 이게 마음에 듭니다. <laughs>
뭘까?
너무 예쁘다.
제가요?
오, <laughs> 오, 우리 추랭이 너무 예뻐. 남파랑길. 또 갑시다. 수진아, 한 번만 봐줘.
언니 오늘 카메라 바뀌었네요?
어, 이게 더 예쁘게 나와.
오늘은 3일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보여. 안녕.
안녕. <laughs>
해남까지 가요.
어디까지 해남?
네. 오늘 3일차예요.
여수에서.
구경 삼아, 구경 삼아, 전국으로 돌기로 했구만.
네. 네. 네.
그래, 잘한 일이야.
감사합니다.
잘한 일. 그래, 젊어서 부지런히 운동해야 돼.
저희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언니, 화보 시작됐다. <laughs> 화보 촬영 시작됐어.
네? 저요?
네. <laughs> 자, 여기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오늘 3일차예요. <laughs> 저는 지금 벌교를 걷고 있답니다.
<laughs> 오디오 빈다 싶으면 언니 찾아갈게요.
근데
아, 이거 근데 편집 언제 다 하냐?
너 유튜브에?
아, 정말요? 이따 채널 알려줘.
아, 근데 약간 나만 보는 <laughs> 유튜브 느낌이라.
아, 알았어. 구독은 안 할게.
아니야, 구독해도 돼. 감사하지.
그래.
이곳은 채동선 생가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한번 읽어주세요.
읽어주세요.
민족음악가 채동선 선생은 이곳 벌교에서 태어나 순천 <laughs> 공립고등학교 졸업 후 경기고등학교 제일고등 보통
래퍼 시작하다.
비트 깔아드릴까요?
<laughs>
예.
예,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예.
돌담이랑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여기다, 여기.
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최동석 생가에 와 있습니다. 앞으로 여기 찍으면 되겠다.
그치?
브이로그 만들어주는 거야? 아, 나 너무 좋아.
대장님, 저희 어디 갑니까? 와. 오케이.
이분이 그 유명한 짬장님으로서
아하.
맛집을 기가 막히게 찾으시고.
아하. 믿고 가는.
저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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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다 함께 가는 겁니까? 이거 2달 뒤에 올라갈 수도 있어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우리 새로운 팀원이셔. 특전사 출신이시고. 아니,
소개해주세요.
특전사 출신. 너무 멋있다. 자기소개, 자기소개.
<laughs>
네. 찾으시고. 약간 낯을 가리셔.
아.
31살이시고 특전사 출신이셔.
아.
여행 크리에이터님과 같이 오셨어.
아.
인친 사이래.
아.
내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다.
잘 알고 계시는데?
네. 정보통신망.
고양이 키우시고 고양이 이름 뭐예요?
아, 고양이 이름 우주입니다. 우주.
우주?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겠다.
나 이거 먹으려고 아침 안 먹었어.
아,
진짜요? 여기 맛잘알.
그건 아니고 사실 아침 잘 안 먹는데 어제는 일부러 약간 어렵다고 해서 먹고 나왔는데 힘들더라고요.
<laughs>
하루 종일 저 한 두 끼밖에 안 먹어서.
아. 야물딱지게 흔드시네요.
나는 아침 좀 일찍 먹어서.
저 이제 이게 다 먹어도 됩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보성 녹차밭에 왔습니다. 공기가 아주 맑아요.
상쾌해요.
상쾌.
공기가 상쾌합니다. 고마워.
특별히 너 먼저 줄게.
어, 예. 이거 봐.
묻었어, 미안. 나도 그럼 이거 한 입만.
응.
아, 가시면 저도.
나도 한 입만 뺏어.
부들부들.
왜 맛이 없죠?
너 왜 한 입만 충이야?
녹차도 안 좋아해요?
자꾸 한 입씩 얻어먹어. 잘 먹겠습니다.
세입 되겠다.
따뜻하게. 오, 이건 그냥 우유. 어때요? 녹차 좋아하세요, 원래?
자주 못 먹어요.
아, 진짜요?
네, 먹긴 먹는데.
추우실 줄 알고 이렇게 따뜻한 거를 갖고 오신 건가요?
네, 딱 뭔가 느낌이 오더라고요.
아, <laughs> 좋아요.
아, 진짜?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니까 또.
한 입만 더 가자.
진짜 맛있다.
부탁하는 것 같은데?
역시 녹차야. 난 녹차를 좋아해.
과자를 같이 먹어야 또 진짜 맛있어.
모나카도 먹어봐야지.
그건 양심상.
과자 줄 거예요.
과자 아까 나눠주셨는데?
응?
또 한 입만 할 거야?
아니. 그 얘기 아니야.
아, 그래? 아, 오케이.
아까 마저 자기소개.
부담스러워. 하나, 둘, 셋.
어떻게?
얼굴 잘리는데요, 다?
응. 일부러 그렇게 한 거 아니야?
마스크 해야지.
어쩔 수 없어.
저요!
빨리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또 못 참지. 가야지.
난 포기할래. 아, 그래요? 아.
아니.
아, 저 계단 못 참는데.
아니, 전망대를 위해서가 아니라 계단을 오르기 위해서 전망대를 가는데.
운동해야지. 막가는 위해서.
이야! 오!
물렁 진짜 왔어.
물렁거려. 멀미나 멀미.
목 빨개졌어.
어제 귀 빨개. 우와, 리액션 해줘야 돼. 우와.
잠깐만, 영현 씨. 나 키는 나 주고. 안 들어올 것 같아, 방에. 키 나 주고. 아.
거기 아들 주면 안 돼. 아들 아빠 없다고 막 숨기고 그러면 안 돼.
대박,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사장님, 냉장고에 막걸리가 한 병밖에 안 남았다는데 사실인가요?
네. 막걸리 이제 다예요.
와, 된장 진짜 맛있어.
성다리 부러지겠는데. 맛있겠죠?
아니, 안 취하긴 안 취하는데. 근데 그
밥을 넣고 비벼서 싸서 드시는 거예요.
네.
깔끔하게 마시는
미야. 우와.
언니 있잖아요. 가까이 와, 가까이 와.
왜 안 먹어, 조연이?
아, 저 오늘은 안 마실래요.
아, 그래?
오.
난 이걸로 한번 짠해줄게.
짠해, 짠해. 다들 언니 드세요.
뭐, 끝났어?
아니, 찍어야 돼. 짠! 짠! 좋다, 소소해. 좋아, 이런 거.
어제 무알콜 먹지 않았어?
아니, 술 마시고. 하나 짠
우와.
약간 우아하게는 희마리가 없어.
끝이야?
어.
그래, 나도.
됐나?
됐어, 됐어.
와, 진짜, 진짜. 진동, 진동.
전화 온 것 같아.
전화 왔어?
받아야 돼. 내가 이렇게 여기라도 따뜻하게.
그래, 다들 손을 얹어.
반발 칠 뻔.
빨리 하고 가자. 자, 하나씩 받으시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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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응.
나도.
자, 두 개씩 잡아, 너희는.
아이고, 나 너네 찍어줄게.
아이고,
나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남아, 남아.
올여름에 너무 많이. 아니야, 라이카 있으니까 라이카로 사진 찍혀야지.
자.
아, 올여름에 바다에서 자.
자.
나도.
언니, 이거.
나 봤잖아.
봤어, 봤어.
이거 하나.
이거, 애들.
나 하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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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응? 하나만 할 거야?
하나만 할래.
오케이.
아니, 나 이따가 할게.
그러면 이거
이따가 라이카로 이렇게 해주세요.
해줘?
이렇게 하나 해주세요. 너 냉면이지.
근데 그냥 들고 있으면 되는 거야?
아니지. 불 붙이고.
불 붙이고 그냥 들고 있으면.
한참 오래 걸리니까.
불 붙어야 돼.
한 명씩 해봐, 한 명씩. 라이터 해가지고.
라이터?
언니 한 개.
아니, 그 쓰레기.
여기 같이 이렇게 하고 있으면 될걸?
응. 기다려봐. 내가 넘겨줄게.
오!
지금 다 모이면 되는데?
뭐야, 뭐야.
동시에
우와. 자, 난 언니 거 붙어.
여기 일로 와.
붙었다.
우와, 어떡해.
저도요.
예! 예쁘다.
예뻐.
와, 엄청 밝아지네.
너무 예뻐. 바닥으로 해봐. 자. 나와?
어. 찍어줘, 찍어줘.
이거 막 글씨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글씨 써야 되는데, 원래.
얘들아, 바닥으로 좀 더 대봐. 준영아, 너 이렇게 와봐. 됐다. 우리 이렇게 하자. 동그라미.
동그라미.
하트.
하트.
되게 잘 별표.
보일지 모르겠다.
별표. 자, 이제 즐기세요.
나도.
얼마 남지 않은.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안녕. 귀엽다. 안녕. 콩민, 콩민이다.
그냥.
귀요미. 우리 수진이 내 룸메이트.
아, 오케이, 오케이.
안녕, 우리 막내. 아이고, 안녕.
Bye. So cute이다,
So cute.
Cute.
어?
이거 조심해.
떨궈졌어.
사진 촬영용 하나 남았어. 하나 할 사람
끝났어, 나는.
끝났어?
응, 끝났어, 끝났어.
해봐. 너 하트 이렇게 두 양손을 하트 해봐.
아, 예뻐, 예뻐.
안 나옴. 이거 그거 카메라로 해야 되는데. 고프로로 해서 그거 하면 나 고프로 했는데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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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내가 개쫄보라서.
몇 개 남았어?
끝났어.
추워. 끄자마자 너무 추운데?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근데 하나 남았어.
그래? 사진 하나 찍어. 이거
사진 찍을 사람 이거 들고 사진 한 방씩 찍어.
이거.
뭐, 언니가 이제 찍어줄게.
너 지금
이거 해?
아, 그래? 고마워.
아니, 이겨냈어요 지금.
야, 너 내일 감기 와.
붙어, 붙어.
우와.
미안해, 손이 더 차갑다.
됐다.
예.
언니가 너 찍어줄게.
고마워.
진짜 이 마이크
여기
아, 너무 예쁘다.
이것 봐.
왜?
아니, 다 모여있는 게 너무 웃겨서.
우리가 인간 난로야 지금.
아, 너무 예쁜데?
예쁘다. 카메라로 저렇게 잡고 있는 게 너무 예뻐. 야, 이빨도 부딪히겠는데?
옷 녹은 거 아니야?
괜찮. 야, 그래도 못하겠으니까 따뜻하게 하지. 아유, 소리스 가자.
생각보다 오래가네.
아, 예뻐.
아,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참 인간이 단순한 것 같아.
그니까 이거 가지고 이렇게 좋아하냐고.
뿌듯하다.
우리 지금 몇 명을 행복하게 했어, 우리가.
오, 예뻐.
귀엽다. 그래서 오래 해가지고 몇 1분 동안 거 아니야?
너무 진짜 힐링. 응.
그치?
해가지고 그냥 맞아 맞아.
별 찍듯이, 별 찍듯이. 또 찍었는데.